1차 중동전쟁에서 치욕적인 패배를 당한 이집트. 이집트에서는 1952년 자유장교단에 의해 쿠데타가 발생하고 왕정이 폐지되게 됩니다. 이집트 혁명이죠. 그리고 가말 압델 나세르가 이집트 대통령으로 정권을 장악합니다. 당시 세계는 냉전시대, 미국은 나세르를 단순한 군인으로 생각하고 포섭을 시도하죠. 이집트를 친미 국가로 만들어 소련과 냉전에 맞서는 중동의 발판으로 삼으려 한 것이었죠. 당시 중동은 아직 냉전이 심화된 지역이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나세르는 미국이 생각하는 그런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소련에서는 무기를 구입, 방문 약속을 잡고 중국과 국교를 수립하는 등 비동맹 중립 노선을 표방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을 미국이 좋아할 리 없었고 미국은 결국 약속했던 아스완 댐 건설을 위한 차관 제공을 철회하게 됩니다. 나세르를 정치적 위기에 몰아넣은 것인데요. 나세르는 이에 굴하지 않고 수에즈 운하의 국유화를 선언합니다. 수에즈 운하의 수익으로 아스완 댐 건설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수에즈 운하를 운영하고 있던 영국과 프랑스에게 선전포고나 다름없었죠. 여기서 수에즈 운하에 대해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수에즈 운하는 지중해와 홍해, 인도양을 연결하는 세계 최대의 운하입니다. 유럽과 아시아의 각종 화물 선박, 그리고 유럽으로 들어가는 중동산 원유 선박 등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합니다. 이 수에즈 운하의 통행료가 어마어마한데요. 선박당 통행료는 대략 25만 불, 총 수익금이 이집트 GDP의 1.3%라고 하죠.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지 않는다면 아프리카 대륙을 돌 수밖에 없고 그것은 9,000km나 더 먼 거리입니다. 기간으로는 1주에서 2주가 더 걸리고요. 그동안 연료비와 선박 관리비 또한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집트의 대통령 나세르가 수에즈 운하 국유화를 선언한 1956년에는 수에즈 운하 수익금의 대부분을 영국과 프랑스가 가져갔고 이집트는 수익의 10%도 가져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영국과 프랑스는 수에즈 운하 국유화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수에즈 운하 국유화를 선언한 이집트는 이스라엘에 대한 해상 봉쇄를 진행합니다. 이스라엘이 홍해로 진출할 수 있는 유일한 출구는 아카바만. 이집트는 아카바만의 티란 해협을 봉쇄해 이스라엘을 해상 봉쇄한 것인데요. 이 결정에 아랍은 열광적인 환호를 보냅니다.
영국과 프랑스 그리고 이스라엘의 해법은 전쟁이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공격하면 적당한 때에 영국과 프랑스가 참전하기로 공모했다고 하죠. 1956년 10월 29일 이스라엘은 반이스라엘 게릴라 기지를 친다는 명분으로 시나이 반도를 침공합니다. 2차 중동전쟁, 수에즈 전쟁, 시나이 전쟁의 서막이 오른 것입니다. 이스라엘군 침공 하루 뒤 영국과 프랑스는 이집트와 이스라엘에게 선전포고, 수에즈 운하에서 물러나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집트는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10월 31일 이에 영국과 프랑스가 참전, 이집트 비행장에 공습을 가한 후 수에즈 운하로 진격합니다. 이스라엘은 침공 5일 만에 가자, 라파 등의 주요 도시와 티란 섬을 점령하여 해상 봉쇄를 풀고 후에 시나이 반도까지 점령합니다. 이집트는 영국, 프랑스는커녕 이스라엘에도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수에즈 운하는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에 의해 점령당하게 되는데요. 점령 직전에 이집트는 바위와 시멘트를 가득 실은 선박을 침몰시켜 수에즈 운하를 폐쇄합니다. 침몰된 선박을 인양하기 전까지는 수에즈 운하를 사용할 수 없게 된 것이죠. 전투에서는 이집트의 완패, 하지만 전쟁은 새로운 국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것은 미국과 소련의 개입에 의해서인데요. 소련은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에게 당장 철수하지 않으면 핵공격을 할 것이라 위협을 했고, 수에즈 운하 하나 때문에 소련과 전면전을 할 수 없었던 미국 역시 물러나라고 압박합니다. 과거 영국, 프랑스 식민지 국가들이 모두 소련 편에 붙을 수가 있었거든요. 미국의 영국, 프랑스 압박 카드는 석유였는데요. 이집트가 선박을 침몰시켜 수에즈 운하를 폐쇄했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석유 수급에 비상이 걸려있던 상태였습니다. 그 상황에서 미국이 공급을 중단하겠다고 압박한 것이었죠. 미국의 석유 제재와 소련의 핵 위협, 영국과 프랑스는 굴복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11월 14일 유엔 총회에서 정전안이 채택되고 이듬해 3월 시나이 반도까지 점령했던 이스라엘의 철수, 그리고 침몰된 선박이 인양되면서 수에즈 위기가 끝나게 되었죠. 그리고 1958년 7월 제네바 회담 운하협정에서 수에즈 운하의 최종 주인은 이집트로 결정되게 되죠. 제2차 중동전쟁, 수에즈 위기. 이 전쟁의 승자는 누구였을까요?
이집트, 전투에서는 졌습니다. 하지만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나세르 이집트 대통령은 중동의 영웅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또한 그의 사상은 나세리즘이라 불리며 중동의 확산, 1958년 이집트와 시리아가 통합한 아랍연방공화국까지 만들어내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기껏 점령했던 시나이 반도를 다시 돌려주게 되었지만 외교적으로 영국, 프랑스 등과 협력 체제를 이루고 티란 해협에 대한 선박 통행 보장을 받아냄으로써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에즈 위기는 세계의 힘의 이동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미국의 패권적 지위가 확고해졌고 영국과 프랑스는 과거의 영국과 프랑스가 아니라는 것을 세계에 보여줬죠. 전쟁을 일으키고도 얻은 것이 없었으니까요. 이 위기로 영국과 프랑스는 독자적인 생존 방안을 모색하게 됩니다. 수에즈 운하 철수의 결정적 이유 중 하나는 소련의 핵 위협. 영국은 이미 1952년 핵실험에 성공했었는데 1957년 수소폭탄 실험에도 성공하면서 핵 보유국으로 인정받게 되죠. 미국의 견제를 받아 핵 개발이 늦었던 프랑스는 1960년 최초 핵실험을 성공시키고요. 또한 수에즈 위기는 프랑스 단독으로 미국, 소련에 맞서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였습니다. 이것은 2차 세계대전 때 프랑스가 그들의 적국이었던 독일과 화해하는 계기가 되는데요. 1963년 독불 화해협력 조약 체결 이후 프랑스와 독일은 유럽연합의 중심 국가가 되죠. 한편 2차 중동전쟁 이후 중동 역시 냉전 지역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미국이 이스라엘을 지원하고 소련이 이집트를 발판으로 아랍 국가들에게 무기를 공급하기 시작하면서 중동 역시 미소가 대립하는 지역이 된 것입니다.